여러분, 귀지 모양과 체취는 단순히 체질이 아니라 유전자가 결정하는 거라는 사실. 사람의 귀지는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. 마른 귀지와 습한 귀지인데요. 그런데 이 차이를 만드는 주인공이 바로 ABCC11 유전자예요. 이 유전자의 변이에 따라 귀지가 마른 타입인지 습한 타입인지가 달라집니다. 2006년 네이처 제네틱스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동아시아인의 80에서 95%는 ABCC11 변이를 가지고 있어서 마른 귀지를 가진다고 해요. 반대로 유럽이나 아프리카 사람들은 습한 귀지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즉, 귀지의 형태가 단순히 개인적 차이가 아니라 인종별 유전자 분포와도 관련이 있다는 거죠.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유전자가 체취와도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. ABCC11 변이가 있는 사람은 겨드랑이에서 나는 특유의 몸냄새가 줄어듭니다. 그래서 동아시아인들이 대체로 체취가 약한 이유도 바로 이 유전자 덕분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. 과학자들은 오래전 인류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진화하면서 이런 차이가 생겼다고 봅니다. 이 유전자는 체취까지 좌우하는 아주 흥미로운 유전자예요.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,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감사합니다.